나이스, 씨발. 난 다 맞히는데 니만 일 없나. 나도 다 맞히고 있는디? 이제 낮은 수 간다. 난 조용히 하고 있을게. 괜찮아. 풀 가자. 여긴 풀이 아닌데? 홀짝인데, 여기는? <clears throat> 아, 홀이다. 낮은 수는 맞췄네. 라이트닝 가달라고요? 라이트닝? 번개 잘 치냐? 존나 안 치네. 아, 근데 이거 스스로 존나 장난 아닌데. 스스로 진짜 개 씨. 페어 좀 많이 가고. 풀함 더. 라이트닝으로 왔어요. 난 풀 간다. 배가 더 좋지. 팔, 영, 구, 내추럴. 나이스. 근데 씨발 스스로 때문에 먹어도 먹은 것 같지가 않은디? 백 한, 백 한 더 가봅시다. 백 가보자. 세컨 밑으로 안 오니까 풀이 세컨 밑으로 안 내려오잖아. <clears throat> 두 개 더 본다고? 풀 두 개 더 본다고요? 구, 영, 영, 영 대 영, 삼. 나이스! 와, 세 배 먹었다. 나이스, 씨발. 개꿀. 개나이스죠? 아, 이제 페어 좀 나올 때 됐지 않니? 페어 좀 나와주라. 나이스! 풍성한 골드 바카라? 오케이, 오케이. 다 해드릴게요. 조금만 기다려. 고르면 바로 풍성한 바카, 바카라 갈게요. 일단 페어. 나이스, 씨발. 페어랑 같이 먹었다.